현대자동차의 국산 베스트셀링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그랜저ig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준대형급 세단이지만 디젤 차량이라서 연비 가성비가 잘 나오는 차량이며 역대 그랜저 시리즈 중 디자인이 가장 잘 뽑혔다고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후미등 디자인이며 마치 닷지사의 차저를 연상케 하여 꽤나 스포티한 느낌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게다가 이천이백 씨씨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은 출력과 저렴한 유류 비용 덕분에 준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저렴하게 유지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물렁물렁한 승차감이 특징이었던 전작과 달리 단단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으며 스포티한 주행에 초점을 두어 젊은 층이 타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세팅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연식이 오 년 육 년 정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연식 주행거리 대비 깔끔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산 차량답게 공간 뽑아내기가 잘 된 차량이기 때문에 넓은 실내 공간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전조등과 후미등 모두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뒤 타이어 모두 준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같은 경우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같은 경우에도 적당한 주행거리 덕분에 신차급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시트 상태와 내장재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실내 옵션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통풍 열선 시트, 마지막으로 핸들 열선 등 각종 편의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뼈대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전혀 트러블 없는 오량호 차량입니다. 동급 기준 현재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이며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있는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